안녕하세요. 2023 일자리 뉴스센터 진행자 최상입니다. 여러분, 탈지역이라는 말을 아시나요? 탈지역이란 어떤 지역에서 벗어나거나 또는 지역의 경계를 없앤다는 말인데요. 이러한 탈지역이 울산 지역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울산에서 어떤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울산. 청년과 여성이 지역을 떠나는 이른바 탈울산 현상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10년 사이 울산 청년 인구는 6만 명 가까이 줄어들고 여성 인구 또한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지역의 청년과 여성의 이탈을 심각해지는 반면 수도권으로 해당 계층 인구가 집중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중 울산의 청년 및 여성 인구 유출은 다소 심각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러한 탈울산의 원인으로는 바로 직업적 요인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대기업과 다양한 산업단지가 많아 다른 지방 도시보다 일자리는 풍부하지만 제조업 중심의 산업 특성으로 인해 특정 계층에서는 일자리를 찾아 타 지역으로 이동하는 탈울산 행렬은 가속화되고 있으며 특히 청년, 여성층에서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고용노동부와 울산시 및 기초자치단체에서는 울산의 2030 청년 및 여성들의 탈울산 현상을 완화하고 고용률을 제고하기 위해 여러 가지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어떤 기관들이 있는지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청년 대상으로 어떠한 기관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울산경제일자리진흥원 울산청년일자리센터가 있습니다. 지역의 청년 전담 취업 지원 공간을 지원해 단순 취업 상담에서 벗어나 청년 취업활동 지원 서비스 및 공간 제공 등 원스톱 센터로 취업 준비 단계, 취업 지원 단계, 고용 유지 단계로 나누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가 있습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란 고용노동부, 지자체, 대학이 협력해 청년의 취업과 창업을 지원하는 기관인데요. 전문 컨설턴트 상담뿐만 아니라 진로검사 및 상담, 취업 지원 기능을 통합 및 연계해 청년들에게 원스톱 고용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는 재학생들만 이용할 수 있냐고요? 각 학교 소속 재학생뿐 아니라 센터에 방문하고 싶은 청년이라면 누구나 지역 청년들에 대한 진로 및 취업도 함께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성 대상 지원 사업으로는 어떠한 기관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여성 일자리 지원기관 중 가장 대표적인 여성인력개발센터 및 새일센터에서는 혼인, 임신, 육아 등으로 경력이 단절된 여성에게 취업 상담, 직업교육 훈련, 인턴십 및 취업 후 사후관리 등 단계별로 종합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울산에서는 총 4개의 센터가 있으니 자신에게 필요한 지원 사업을 받으실 수 있도록 각 센터별로 필요한 프로그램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이 밖에도 울산 청년 정책 플랫폼 홈페이지에서 울산 지역 청년 취업 및 창업 등 활동을 지원하는 여러 기관을 확인할 수 있으며 여성내일 이음센터, 가족문화센터 등에서는 여성을 위한 다양한 취업 정보와 역량 강화 교육을 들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은 울산의 청년 및 여성들을 위한 지원 사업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청년과 여성들이 즐기고 살고 싶어하는 울산을 만들기 위해 울산시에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또 다양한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으니 앞으로 청년과 여성이 함께하는 활기찬 울산을 기대해 봅니다.